안녕하세요. 문학을 사랑하는 사람들 오 분 공감 최은순입니다. 요즘 찐통 같은 더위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저는 그냥 그냥 그렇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정병운 시인의 빛나지는 않지만 사랑이란의 시집에서 둘레길을 걸으며라는 시를 낭독을 해볼까 합니다. 둘레길 걸으며, 정병운. 길은 길인데 둘레길이라 했던가. 한번 돌고 나면 제자리로 돌아오는 길. 방향 바꿔 걸어도 제자리 돌아오느나 인생을 윤회라 했던가. 걸어온 길 또 걸어갈 길. 조금 전 만난 그 형제 백발 모자 쓰고 계속 걷느나. 다양한 군상들이 돌고 또 돌아와 만나는 길. 무엇을 생각하며 무엇을 원하는가 그 바램들. 오늘 나 무리 중에 하나 되어 둘레길에서 무엇을 원하였나. 동행하기를. 그러나 진정한 동행이기를. 시인은 둘레길을 걸으며 시를 통해서 인생을 참다움으로 살아가는 삶에 대해 깊은 통찰력으로 갈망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인은 백석대 교수를 역임하셨고요. 중앙선거방송토론회 상임위원으로 활동을 하셨습니다. 그 외에 많은 활동을 하고 하셨지만 대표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런 활동을 한 시인은 어, 시집에 동대문 문화재단 구본호 대표이사님께서, 단국대 명예교수 안재철 교수님께서 축하의 메시지를 책에 수록을 했습니다. 어, 마지막 한 분이 계시는데요. 조이풀 챔버콰이어 지휘자 공혜진 지휘자님께서 축하의 글을 음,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려 봅니다.
오늘이라는 선물을 알려주신 이 시집으로 인해 희망을 보았고 시 안에 흐르는 아름다운 영혼의 울림은 묻어진 나를 미소 짓게 하였습니다. 작은 일에도 모두를 다하는 성실함과 원칙이 무너진 세상 앞에서도 당당히 살아갈 용기를 준 이 시집은 세상을 살아가다 마음이 가난해질 때마다 꺼내어 마음으로 읽을 것입니다. 하루에 어느 시간을 버텨줄 시가 있어 정말 다행이고 저 역시 그의 시처럼 그처럼 살고 싶어집니다. 라고 공혜진 시인님께서 정말 의미 있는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시인은 시인의 프롤로그에서 정병운 시인은 말합니다. 시인은 어떤 사람인가? 물론 시를 쓰는 사람이다. 시란 무엇인가? 문학의 한 장르로서 말할 수 있겠으나 일률적으로 무엇이라 말하기에는 뭔가 부족한 느낌이 든다. 그 부족한 무엇을 시라 한다면 시인은 항상 쫓기듯 방황의 연속이다. 방황 속에 시상을 찾고 헤매며 오늘도 쉼없이 창작의 길을 간다고 했습니다.